1500년 전 제주, 그들은 우리와 다른 말을 썼으며 다른 옷을 입었습니다. 또 그들은 거대하고 성능 좋은 배를 만들었으며 중국, 동남아시아, 인도와 교역을 했죠. 한반도와 다른 역사를 가졌던 천년왕국 탐라. 아름다운 휴양지 제주도 곳곳에 남아있는 천년왕국 탐라의 역사에 대해 알아보지요. 1. 한반도보다 빠른 제주도의 신석기 시대. 제주도는 다소 한적한 시골의 느낌이지만 생각보다 인류의 정착은 빨랐습니다. 애월읍 발레목굴엔 구석기인들의 흔적이 발견되었으며 산방산 근처 사계해안에선 전세계 단 7개뿐인 인류의 발자국 화석이 나왔습니다. 이는 아시아 최초의 인류 발자국 화석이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제주시 고산리 유적은 한반도 최초의 신석기 유적으로 무려 기원전 8000년입니다. 또한 이들이 만들어낸 고산리식 토기는 한반도 빗살무늬 토기보다 그 시기가 이르며 뿌리부터 다릅니다. 이들은 과연 누구인지 궁금해지는 부분이죠. 이에 대한 대답은 제주도의 상징 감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2. 제주도의 감귤은 어디서 시작했을까? 우리에게 친숙한 제주 감귤이 어디서 기원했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는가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귤이 재배된 건 2000년 전 제주도였는데 이는 계획적인 재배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제주 감귤의 원산지는 중국 남부 절강성 지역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나라에서 제주도에만 발견되는 위석식 고인돌은 중국에서도 오직 절강성 지역에서만 발견됩니다. 이 시기 중국 한족들은 중국 절강성에 영향을 끼치지 못했었죠. 그런데 위석식 고인돌의 분포를 아시아 전체로 확장하면 인도차이나 반도와 인도네시아 숨바섬, 스리랑카에서도 발견되죠. 뿐만 아니라 제주도의 대문 정낭 또한 이들 지역에서 여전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아주 오랜 옛날부터 제주도는 한반도보단 동중국해, 남중국해를 영유하는 거대한 해양문화권의 일원이었던 것이죠. 3. 고조선보다 4년 먼저 세워진 탐라국. 제주도의 기원을 이야기하면 삼성혈 유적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고을라, 양을라, 부을라라고 하는 세 명의 신이 세 개의 구멍에서 솟아났다고 하죠. 한반도에선 하늘에서 내려온 설화들이 대부분이라 땅에서 솟았다는 이야기는 상당히 이질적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외부 세력의 영향을 받았던 듯하죠. 땅에서 솟은 세 명의 신들은 성산읍 연원포에서 배를 타고 온 벽랑국의 세 공주를 만났고 혼인지 근처의 동굴에서 첫날 밤을 보냈다고 하죠. 그리고 벽랑국의 공주들은 배에 소와 말, 여러 잡곡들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벽랑국을 일본으로 보기도 하고 전남의 완도로 보기도 합니다만 삼신으로 대표되는 제주도 토착 세력과 벽랑국으로 대표되는 바다 건너온 세력이 융합한 것은 확실하죠. 그런데 제주도에서 발견된 탐라국 초기의 고고학적 흔적들은 김녕, 삼양동, 애월읍 고내, 곽지, 제주시내로 제주도에서 한반도에 가까운 면에 향해 있어 전남완도설이 유력해 보입니다. 그리고 세 명의 신은 각각 현재 제주시 1도동, 2도동, 3도동에 정착을 했다고 전해지죠. 힘이 강했던 고씨를 중심으로 섬을 뜻하는 탐과 나라를 뜻하는 라를 붙여 탐라로 불립니다. 이때가 기원전 2337년으로 고조선보다 4년 더 앞서는데 이는 탐라국왕세기에 등장하는 기록입니다.
물론 탐라국 왕세기는 제주고씨의 문중족보이기 때문에 사실 여부는 애매한 부분이 있죠. 4. 해상왕국 탐라의 시작, 덕판배. 제주도엔 육지와 다른 특별한 배가 있는데 바로 덕판배입니다. 배의 전면에다가 횡으로 통나무를 보충하여 암초가 많던 제주도 바다를 항해하기에 적합했죠. 특히 덕판배를 만들 때 쓰던 구상나무는 소나무보다 가볍고 강도는 2배 가까이 강하여 작은 배로도 원양항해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탐라인들은 우수한 배로 한반도와 중국에 출몰하며 역사서에 기록되죠. 탐라에 대한 공식적인 첫 기록은 중국 1에서 3세기 역사를 다룬 후한서에서 등장합니다. 이들은 한반도인들보다 키가 작고 언어도 통하지 않는다. 또 옷은 가죽으로 만들어 입었는데 상의만 입고 하의는 없으며 한반도와 중국에서 물건을 사고 판다. 특히 옷차림과 언어에 대한 묘사는 이들이 우리와는 다른 정체성을 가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뿐만 아니라 고고학적으로도 중국과 교역 흔적이 발견되었는데요. 옛날부터 제주시의 항구로 쓰인 산지포구에서는 1에서 7세기까지 사용된 국제공용화폐 중국의 오수전이 대거 출토되기도 했습니다. 곧바로 한반도 세력과도 공식적인 첫 만남이 기록됩니다. 고구려 장수왕의 남하 정책으로 백제의 500년 수도 한성이 함락당하고 개로왕이 죽게 되는데요. 아들 문주왕은 급하게 웅진으로 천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제는 가로막힌 북쪽보단 남쪽의 미개척지들의 눈을 돌렸고 476년 탐라는 백제 문주왕에게, 498년엔 백제 동성왕에게 조공을 바쳤다고 기록되어 있죠. 5. 위기 속의 최전성기를 맞이한 탐라국. 하지만 탐라의 진짜 위기는 이제부터였습니다. 탐라의 종주국 백제가 나당연합군의 멸망을 당한 것이죠. 이에 탐라는 백제의 부흥운동 중 가장 컸던 백강전투에서 일본 백제와 연합하여 싸웠다고 기록되었습니다. 신라 황룡사 구층목탑에 새긴 9개의 이민족들 중에 탐라가 들어가 있었단 걸 보면 신라에게 결코 작은 세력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백강전투의 패배로 백제 부흥운동은 끝이 나고 신라의 승리로 돌아가죠. 줄을 잘못 섰던 탐라는 새로운 한반도의 승자, 신라에 빠르게 조공을 바칩니다. 또 일본 서기의 탐라는 10년간 20여 차례나 외의 사신을 보냈고 당나라와도 활발한 교류를 펼쳤죠. 위기 속에서 빛난 탐라의 발빠른 외교는 곧바로 탐라의 번영을 안겨주었습니다. 애월읍 바닷가에선 거대한 배들이 드나들 수 있도록 6에서 7세기에 조성된 항구 석축시설이 발견되기도 했죠. 탐라인들은 섬나라답게 진주와 조개 껍데기를 가공하였고 이는 중국 관직의 관모를 장식할 정도로 고급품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탐라복으로 불린 말린 전복과 탐라포로 불린 말린 사슴고기는 일본에서 1kg에 쌀 140kg 정도의 가치를 가졌죠. 또 당나라 시대의 역사서인 신당서에는 탐라에 대한 기록들이 꽤 여러 번 등장하는데요. 당나라는 중국 역사상 유례없이 국제무역이 활발했던 시기로 탐라인들도 덩달아 번영했던 것입니다. 항해의 안전을 위해 제사를 지내던 용담동 유적에서 월주요산도자기 같은 최고급 당나라 도자기와 금동제 허리장식이 나오기도 했죠. 6. 탐라국의 마지막을 기억하는 제주도 말들.
세월이 흘러 당나라가 멸망하자 동아시아 해상무역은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같이 무역을 하던 파트너 신라도 멸망하고 탐라는 크게 위축됩니다. 그리고 고려가 새로운 한반도의 지배자가 되며 탐라는 조공을 바치게 되죠. 왕건은 신라 때부터 내려오던 탐라의 별명인 성주, 별나라의 주인이라는 예쁜 이름의 칭호를 고씨에게 내려줍니다. 하지만 경쟁 세력인 양씨에게 왕자라는 칭호도 내리는데 이는 탐라 분열의 시작이었죠. 고려초 광종 때 열린 과거시험에서 탐라인들은 빈공과에 응시했는데 이는 외국인들이 응시하는 전형이었습니다. 이때까지도 탐라는 여전히 외국으로 인식되었죠. 그리고 제주도 양대 세력 고씨와 양씨의 내부는 얼마나 고려중앙 정부에 잘 보이는가로 이어졌는데 1105년 숙종 때는 탐라군으로 고려에 편입됐음에도 큰 저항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옳게 된 지방관을 내려달라고 할 정도로 탐라는 길들여져 있었죠. 그런데 전 세계를 정복한 몽골군에 80여 년간 항전하던 고려도 항복하게 됩니다. 그때 무신정권은 이에 불복하고 강화도와 진도를 거쳐 마지막 제주도까지 내려오죠. 이곳이 바로 애월 항몽유적지 항파두리입니다. 이에 많은 탐라인들은 호응하여 몽골에 저항했는데 불과 3년 만에 철저하게 진압됩니다. 그리고 몽골인들은 제주도의 온화한 기후에 매료되었고 남송과 일본을 정벌할 병참기지로 활용하기로 합니다. 몽골은 탐라총관부를 세워 제주도를 몽골의 직할령으로 만들고 해발 600m까지의 나무들을 모두 불태웠으며 말들을 풀어 이때부터 제주도 말의 역사가 시작되죠. 그리고 무코라고 불린 몽골인들이 제주도에 많이 정착하였고 말이 농가에 널리 보급되며 제주도는 나름의 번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몽골의 세력도 약해지며 공민왕을 필두로 한 반몽골 세력이 득세하자 제주도도 난처해졌습니다. 그리고 고려와 몽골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던 성주 고복수는 1362년 몽골 세력들과 함께 고려에 대항하기로 했죠. 이때부터 10여 년간 지속된 몽골인들과 탐라의 반란은 탐라인은 몽골인에 동화됐다 라는 인식으로 번졌습니다. 그리고 1374년 반몽골 감정이 강했던 최영 장군의 대대적인 진압작전에 엄청나게 많은 탐라인들이 희생을 당하게 되었죠. 이를 묵호의 난이라고 부릅니다. 삼별초 항쟁 때 몽골의 침략, 묵호의 난 때 고려의 침략으로 사실상 제주도는 초토화가 됩니다. 그리고 1382년 제주 성주 고신걸과 아들이 개경에 끌려가며 제주도의 토착 세력은 괴멸당합니다. 이후 조선왕조가 들어서자 1402년 고씨는 허울뿐인 성주라는 직위를 태종에게 내놓고 파란만장했던 탐라의 역사도 공식적으로 사라지죠. 7. 제주방언은 언제부터 썼을까? 앞전에 중국 역사서의 탐라의 언어는 한반도의 언어와 다르다고 기록되었는데요. 고려 초까지만 해도 고려의 과거제도에 외국인으로 응시할 정도로 이질적인 언어를 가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숙종 이후 직접적인 지배가 강화되자 이때부터 중세 한국어가 제주도에 서서히 들어왔고 삼별초항쟁과 묵호의 난 같은 대규모 전쟁에 중세 한국어가 완전히 정착했을 것입니다. 반대로 조선시대 한반도는 임진왜란, 병자호란, 경신대기근 같은 굵직한 사건들로 중세한국어가 근대한국어로 변한 반면에 제주도는 조용하게 지나갔기에 오히려 중세한국어가 유지되었죠. 그런데 조선 조정은 이렇게 피해받지 않은 제주도에서 엄청난 곡물을 뽑아먹기 위해 관리들은 제주도 민가마다 감귤나무 개수를 조사하여 곡물량을 정하기도 했습니다.
화가 난 도민들이 나무들을 죽이기도 하고 경상도나 전라도로 수탈을 피해 이주하기도 했죠. 그리고 인조 때는 아예 출육금지, 즉 제주도에선 육지로 갈 수 없게 되어 육지와 언어 단절 현상은 심화되었죠. 그래서 조선왕조가 멸망하고 만난 제주방언은 중세한국어가 유지되어 우리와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훈조업서에처럼 아리아 소리가 남아있는 것이죠. 하지만 제주인구 9분의 1이 희생되는 4.3 사건 이후에 제주방언은 현재 표준어에 급격히 동화됩니다. 8. 호국의 고장 제주도. 탐라국 멸망 이후 제주도는 무기력한 모습만 보인 것은 아닙니다. 바로 임진왜란 때 이순신의 수군으로 참전하여 우리나라를 지켜낸 것이죠. 특히 정유재란 때 원균이 칠천량해전에서 모든 수군을 말아먹은 뒤 급하게 증원된 제주도의 병사들은 이순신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순신은 난중일기에서 제주의 병사들은 신체가 건강하고 활을 잘 쏘며 배를 잘 운영한다고 했죠. 뿐만 아니라 제주도는 조선수군의 소와 쌀을 보급도 했으며 중앙조정에는 강건한 말들을 지속적으로 보내기도 했습니다. 제주도는 단순히 자연환경이 아름다운 세계자연유산이 아닙니다. 제주도는 한반도 여러 나라가 흥망성쇠할 동안 천년간 독립을 유지했고 그 탐라국의 역량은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지켜주기도 했던 근본 그 자체의 역사를 가진 유서 깊은 땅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